네, 테슬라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최근 2주 가까이 가격 조정이 나오다 보니 기존 주주분들이 더 끌고 가도 될지 또는 어떤 가격에서 추가 매수 기회, 신규 예비 주주분들도 어떤 가격을 봐야 될지 중요한 눌림목 구간이거든요. 자, 앞선 11월 달에도 마찬가지였죠. 매수존에서 눌림목이 완성될 때 우리가 저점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1월 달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어떤 내용을 봐야 될지, 그리고 다음 주 13일 로보택시 9만 대 확장 관련해서 청문회가 있습니다. 그만큼 트럼프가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빅테크 기업들을 밀어주는 정책을 펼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이 관리하는 변곡점 있죠. 자, 이런 자리만 우리가 잘 챙겨봐도, 그리고 큰 흐름 테슬라의 주봉의 답이 나와 있거든요. 앞선 눌림목도 이 황금색 20 주봉선을 이용했고요. 즉 큰 흐름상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상승 추세에 대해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계단식 상승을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450달러 이하로는 너무나 메리트 있는 가격대고, 오늘도 제가 꼼꼼하게 말씀드릴 내용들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영상보다 도움이 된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미증시 흐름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상향 추세 이어지고 있죠. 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눌림목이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 바로 미국 증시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자, 이런 식으로 저점이 높아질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신고가 랠리를 기대할 수 있고, 지금 트럼프 정책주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최근에 AI 행정명령을 통해서 빅테크 기업들 밀어주고 있고, 1월 13일에 지금 로보택시 9만 대 상향을 통해서 규제를 완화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슬라를 노려보는 거고, 모건스탠리도 최근에 보고서를 통해서 지금 이 로보택시 숫자를 계속해서 늘릴 것으로 보고 있고 2035년까지 100만 대 규모로 성장할 수 있다. 자, 게다가 이 미국에서는 지금 개인 차량 소유 비용과 비슷한 수준으로 마일당 0.81달러의 테슬라가 공급할 수 있거든요. 가장 싸게 공급할 수 있습니다. 지금 웨이모보다 40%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독점하고 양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도 다운그레이드 할 수 있고, 보시면은 이 테슬라 그래프가 빨간색이거든요. 다른 기업들보다 경쟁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로보택시 시장, 그리고 또 하나 보는 게 ESS, 에너지 저장 장치 사업인데 전 세계 1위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연간 성장률 보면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이 능력도 기술이 좋아지다 보니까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실적을 볼 때 뭐 전기차 판매량도 봐야 되지만 아직은 큰 파이를 차지하고 있는 건 맞지만은 앞으로 미래에는 FSD가 계속해서 뭐 유럽도 진출, 중국도 진출, 우리나라도 진출했죠. 이 나라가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이걸 기대하는 거고, 특히나 모델 Y long base 지금 중국에서 완판됐고 유럽에도 승인이 됐습니다. 자, 계속해서 새로운 모델이 장사가 잘 될 때 FSD까지 더해진다면 사실 실적은 걱정할 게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최근에 일론 머스크도 이 사이버캡 양산 준비는 끝났고, 즉 규제를 풀어주고 미국 도로교통국에서도 지금 페달도 없고 핸들도 없는 이 차량을 어떤 규제를 만들어야 될지 시간은 필요할 겁니다. 이렇게 도로 주행하면서 지금 계속 데이터를 쌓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공개된 무감독 FSD, 이게 우리가 기대하는 자율주행의 끝판왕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특히 올해 FSD의 시작입니다. 자율주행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주가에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미래의 성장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가 지금 AI 반도체 독점하듯이 최근에는 팔란티어가 1년 만에 10배거 갔던 것도 결국은 기존에 없던 산업을 이끌고 있는 대장주라서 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하나의 성장축 옵티머스도 있잖아요. 자, 그리고 스페이스X 상장, XAI도 언젠가는 상장시킬 수도 있겠죠. 자, 계속해서 이런 상승 재료가 나오기 때문에 최근 신고가 이후에 눌림목, 가격 전략만 잘 챙겨보면 저점 매수 그리고 물량을 모아가도 되고, 자, 그래서 테슬라의 자율주행 히든카드가 바로 사이버캡인데 4월 달에 출시가 되면은 아마도 무감독 FSD 버전으로 출시를 해야지만 상징적이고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 이 시장을 선점하고 독점하려면 첫 번째로 이렇게 사이버캡이 양산이 돼야, 출시가 돼야 여기에서 의미가 있는 발자취를 남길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핸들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면 핸들과 페달을 갖출 수 있다. 하지만 지금 일론 머스크가 직접 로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은 핸들과 페달 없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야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연간 500만 대까지 만들 수 있는 unboxed 시스템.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각각 조립해서 가전제품처럼 빠르게 생산할 수 있다. 10초 미만의 생산 주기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우리나라에도 언젠가 들어올 수 있겠고 전 세계적으로 깔리는 순간 점진적으로 실적이라든지 주가는 우상향을 그릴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올해 또 하나의 이벤트 스페이스X의 상장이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일론 머스크의 개인 회사예요. 자, 그동안 20년 넘는 기간 동안 일부러 상장을 안 시켰습니다. 그런데 우주에 AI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되고 스타링크가 지금 계속해서 확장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테슬라와의 협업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의도적으로 상장을 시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장사가 잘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없는 회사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장을 키워나가기 위해서는 이 스타링 스페이스X의 상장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시너지가 훨씬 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 테슬라 지붕에 스타링크 연결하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고 이 지붕 물질에 대해서 특허까지 출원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스타링크도 계속해서 테슬라와 이슈가 될 것이고 XAI 최근에 200억 달러 투자를 받았잖아요. 엔비디아도 투자자로 참여를 했습니다. 자, 왜냐면은 XAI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AI 데이터 센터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들어가는 반도체 칩을 엔비디아가 밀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우디 빈살만 왕세자가 방미했을 때 여기 데이터 센터 지을 기업으로 XAI를 밀어줬잖아요. 왜냐면은 지금 트럼프 중간 선거를 앞두고 일론 머스크가 다시 한번 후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중간 선거 앞두고 도와주는데 둘이 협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선거 기간 내도 추가 지원을 통해서 트럼프를 확실히 밀어주고, 그러니까 트럼프는 규제 완화를 해주고 일론 머스크가 하는 사업을 밀어주면 빅테크 기업들 키워주고 자기도 인기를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전략을 가져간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정책주의 인생기 종목들 노려봐야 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실시간 소통방에서도 이러한 내용들, 그리고 오늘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되돌림 파동이 마무리되는 가격과 그리고 눌림목짜리 0.5, 0.618 피보나치 관련해서 제가 언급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관련해서 규제 완화가 지금 이제 다음 주에 예상돼 있기 때문에 꼭 9만 대가 확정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뭐 2만 대, 그 다음에 또 시간 지나서 4만 대, 6만 대 이렇게 가도 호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중간 선거, 우리는 여기에 기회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가격 전략으로 제가 테슬라의 일봉에서 지금 이 0.5, 0.618 피보나치 수렴. 자, 이건 뭐냐면 상승하고 되돌림 파동이 어디서 마무리되느냐. 자, 이때 자주 눌림목이 마무리되는 가격대, 이 비율을 우리가 피보나치라고 하거든요. 그냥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매수존 이 구간 이렇게 중복 체크를 통해서 확률을 높이는 겁니다. 제가 최근에도 다른 종목들, 그리고 뭐 그록이라든지 일론 머스크 관련된 이슈, 로켓랩 관련해서 지금 이거는 오타입니다. 자, 스페이스X가 상장하다 보니까 관련된 우주항공 테마 어떤 종목을 또 봐야 될지, 최근에는 40달러 진입 이후에 60달러에서 단타 자리도 잡아드렸고, 자, 그래서 로켓랩 신고가 갈 때 제가 매수존 관련해서 이 40달러에서 한번 잡아드렸고 여길 지켜주니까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매도존 이후에 매수존 나올 때 제가 52달러, 56달러에서 단타 자리 잡아드리고 86달러까지 단기 급등. 자, 주식은요, 기준이 명확하면 불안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야 될 자리인지, 전고점 돌파할 때 비중을 얼만큼 매도해야 될지, 이런 식으로 트럼프 정책주, 일론머스크 관련된 종목들 하나하나 챙겨보고 테슬라는 테슬라대로 수익을 극대화한다면 지금 우리가 빠르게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시장이 미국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테슬라 투자하고 있는데 또는 신규로 진입을 하고 싶은데 가격 전략이라든지 내가 투자할 때 심리가 많이 흔들린다, 실시간으로 제가 전업 투자할 때 어떤 관점 보는지 좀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 공부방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내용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뒤에 입장 방법 남겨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드디어 트럼프가 자기 말 잘 듣는 연준 의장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날 밤 진행된 인터뷰에서 나는 결정을 내렸지만 누구한테도 얘기한 적은 없다. 자, 그리고 파월 의장이 5월이면 임기가 끝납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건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누가 되든지 간에 트럼프 대통령 자신과 의견이 다른 사람, 연준 의장이 될 수 없다. 기준금리를 공격적으로 내릴 수 있는, 쉽게 말씀드리면 내 말 잘 듣는 사람 임명을 하겠다. 자, 그래서 트럼프 정책주의 기회가 오는 겁니다. 테슬라 주주분들이 이 눌림목, 특히나 매수존만 챙겨보셔도 8알은 먹고 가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기준이 명확하면 지금 사야 될 자리인지 빨리 도망가야 될 자리인지 이것만 알아도, 예를 들어서 테슬라의 큰 흐름을 보시면 이 파란색 밴드 저항이 강할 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매도세가 강하니까 당연히 상승을 안 하겠죠. 이때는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나옵니다. 기다리는 게 좋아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사야 되냐면 매도존이 끝나고 매수존이 생길 때, 이때 보시면 가격이 280, 300달러였어요. 그래서 6월달로 돌아가 보면 주가가 매수존에 닿을 때 밀리지 않고 우상향 나오죠. 자, 11월 달에도 마찬가지였잖아요. 파월 리콜 소식 나올 때 제가 매수존 지켜주면 걱정할 게 없다. 악재가 노출되는 순간 악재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악재가 없어요. 여기에서는 상승에 대한 되돌림 파동, 즉 건강한 조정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른 종목에 적용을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최근에 네비우스라고 하는 종목 역시 AI 관련된 이슈가 있었었고, 매도존 이후에 매수존으로 바뀔 때 30달러 초반에서, 자, 여기서 우상향 추세를 보면 좋거든요. 그리고 중간에 이런 눌림목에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왜냐? 힘의 방향이 바뀌었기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30에서 140달러까지 대략 450% 정도 급등이 나왔죠. 그럼 지금 매도존일 때는 어떻게 되냐? 기다리는 거예요. 바닥 다지는 구간이니까. 여기서 저점 높이면서 올라탈 때 들어가야 우리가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고, 다른 종목들 마찬가지죠. 앞서 말씀드렸던 로켓랩. 자, 이 종목 역시 매수존 지지하고 상승, 매도존일 때 앞선 반등점 지켜주고 다시 매수존 나오고 급등. 자, 그러면 최근에 AI 광통신 대장주로 급등이 나왔던 루멘텀 홀딩스 역시 정석대로 가는 종목입니다. 자, 이때로 돌아가 보면 3, 4, 5월달 3개월 동안 조정이 왔어요. 이때 개미털기, 바닥 다지기, 그 다음에 힘의 방향이 바뀌는 매수존이 나올 때 주가가 70달러 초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로 돌아가 보면 매도존에서 이렇게 매수존을 바뀔 때 있죠. 여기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매수존 따라가면서 중간에 눌림목 나왔을 때 제가 매수존, 매도존 설정 방법도 보내드리니까 모든 증권에서 5분이면 세팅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설정하고 핸드폰으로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매수존 닿을 때 내가 봤다. 매수하시면 됩니다. 왜냐, 매수 힘이 강할 때 여기서 눌림목이 완성되거든요. 그래서 60, 70달러에서 단숨에 400달러까지. 그리고 다른 종목들 역시나 계속해서 정석대로 가고 있어요. 최근에 스윙 종목 알코아 코퍼레이션도 매도존 이후에 매수존 지지받고 매수존 지지받고, 자, 28달러에서 지금 단숨에 64달러까지. 한번 힘의 방향이 바뀔 때 추세의 시작점에 우리가 들어가야 싸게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 역시 지금 금리 인하 수혜주가 대표적으로 바이오 섹터가 있거든요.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에서 지금 최근에 ABL 바이오와 이슈가 있었던 기업인데 매도존 이후에 매수존, 여기가 760달러, 그리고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 눌림목이 여기서 마무리되죠. 이런 자리 단타 자리로도 좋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도 챙겨보시면 뭐 스페이스X 수혜주 중에서 에코스타 역시 매도존 이후에 매수존 25달러에서 지금 신고가 랠리 400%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대표적으로 아이렌 같은 경우가 ten bagger 나왔거든요. 비트코인 채굴 기업이에요. 매도존 이후에 매수존 7달러, 8달러 했습니다. 그리고 75달러까지 ten bagger. 결국 우리한테 기회는요, 트럼프 정책주에서 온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미증시는 상한 제도도 없습니다. 한 번 마음 먹으면 이렇게 ten bagger짜리도 나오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비트코인, 예를 들면은 지금 트럼프가 가상화폐 행정명령 사인하면서 밀어주고 있거든요. 바닥 따지면 노려볼 만한 상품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봐야 될 게 에너지, 방산, 그리고 AI는 싹 다 봐야 됩니다. 양자 컴퓨터, 반도체, 그리고 조금 더 확장하면 원전, 돌고 돌면서 순환매가 나오는데, 자, 이런 종목에서 우리는 플러스 알파로 빠르게 누적 수익을 챙겨가고, 테슬라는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실시간 공부방에 올려드리는 지금 재료라든지 이벤트, 가격 전략만 보셔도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고, 미국 주식은 한 달에 한두 개의 예수금 여유 있는 분들 2개에서 3개만 공략해도 충분히 승부를 볼 수 있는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 손실도 크고 트럼프 정책주로 플러스 알파를 노려보고 싶은데 미국 시장에 대한 정보도 없고 어떤 종목이 트럼프 정책주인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어떤 가격 봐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매수존, 매도존 설정 방법 받아가실 수 있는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고, 또 테슬라 실시간 대응, 미국 주식 같이 공략하고 싶은 분들 위해서 실시간 공부방 입장 방법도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이 창이 하나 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매수존, 매도존 지표를 받고 싶다 하시면 첫 번째 칸에 체크하시면 되고, 모든 증권사에 5분이면 세팅 가능하고 핸드폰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미국 주식 테슬라 실시간 대응을 해보고 싶다, 공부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면은 두 번째 칸에 체크하시면 제가 이 방 주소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중복 체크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정책주 문자로만 그냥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한 달에 한두 개 또는 두세 개 보내드리고 있고, 월가에서 나오는 최신 보고서만 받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체크하면 되는데, 중복 체크도 가능하니까 필요한 항목에 체크하셔서 무료로 받아볼 연락처 010-1234 예를 들어서 이렇게 5678 작성해서 제출을 해주셔야 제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분류하는데 하루 이틀 정도는 걸릴 것 같고, 제 영상 보시면서 그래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분들, 꾸준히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제가 감사의 의미로 진행을 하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부담 없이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래서 올해는 미국의 중간 선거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트럼프 정책주에 우리한테 인생기회 종목들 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국장에서 3번 깡통 차고 1년 만에 복구할 수 있었던 이유도 미국 시장은 계속 갑니다. 가는 놈이 10배, 20배 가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내가 수익도 못 보고 손실도 크신 분들은 지금 시장은 특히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만 챙겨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로보택시 규제를 풀어주는 부분과 최근에 눌림목이 어디서 마무리되는지, 왜 450달러 이하로는 분할 매수, 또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좋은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주식으로 대박나길 저도 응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의 댓글로 평단가 남겨주셔도 좋고요. 신고가 가장 궁금한 부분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국 시장 주말까지 챙겨보고 또 영상 주말에 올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